카드 비상금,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어떡하냐고요? 당황하지 마세요. 신용카드, 이제는 똑똑하고 안전하게 현금으로 만드는 방법, 지금 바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경쾌한 BGM과 함께. 에이 설마, 아직도 높은 수수료 팍팍 내면서 현금 서비스 받으세요? 쯧쯧 아까운 내 돈. 이제 그런 시대는 정말 끝났습니다. 구시대적인 방법은 이제 그만. 저희는요, 다른 업체들과는 비교 불가. 업계 최저 수수료로 여러분의 소중한 카드 한도를 쉽고 빠르게 현금으로 바꿔드려요. 게다가 24시간 문의 대기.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언제든지 오케이. 365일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15년 무사고 경력. 그만큼 신뢰도 100% 보장. 복잡하고 까다로운 절차? 그런 거 이제 NO. 오직 신속 정확. 번개처럼 빠르게 여러분의 긴급한 어려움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믿고 맡겨만 주세요. 화면 전환, 밝고 신뢰감 있는 분위기 연출. 혹시 상품권 구매? 복잡한 재판매? NO NO. 이제 그런 불편함은 잊으세요. 저희는 오직 합법적인 방법만을 통해 안전하고 깔끔하게 현금을 융통해드립니다. 혹시 개인정보 유출될까 걱정되세요? 절대 걱정 마세요. 철통 같은 보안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땐 저희가 항상 여러분 곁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단 링크를 클릭. 지금 바로 편하게 문의하세요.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